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이백팔십오 호 제구 면입니다. 최대호 안양시장, 장애와 다양성 공감 경기도민 챌린지 동참. 장애 비장애 경계의 턱, 안양시가 허물겠습니다. 안양시, 턱 없는 동네 만들기 사업 시행하고 있어. 장애인과 비장애인을 구분 짓는 경계의 턱을 허무는데 안양시가 앞장서겠습니다. 최대호 안양시장이 이십팔 일 에스엔에스에 장애와 다양성 공감 경기도민 챌린지, 이하 장애와 다양성 챌린지, 동참을 선언하며 이와 같은 의지를 내비쳤다. 장애와 다양성 챌린지는 제사십일 회 장애인의 날, 사 이십을 맞아 장애인을 불편하게 하는 문턱, 보도턱, 마음의 턱 등 삼턱을 없애자는 릴레이 운동이다. 이달 십오 일부터 삼십 일까지 계속되는 이 운동은 장애 공감 인쇄물을 출력해 잘 보이도록 사진을 찍어 공유하는 방식이다. 두 명 이상이 함께할 경기도민을 지목해야 하는데 최 시장은 사단법인 한국장애인부모회 안양시지회 박현숙 회장으로부터 지목을 받았다. 다음번 참여자로는 최우규 안양시의회 의장과 박용구 관악장애인복지관장을 지목하며 장애와 다양성 챌린지를 이어갔다. 최 시장은 에스엔에스에서 장애 비장애인이 더불어 사는 세상을 위해서는 마음속에 담겨진 익숙함과 당연함을 바꾸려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역설했다. 안양시는 장애인식 개선 사업으로 지난해 약국, 편의점, 음식점 등의 문턱을 낮추는 일명 턱 없는 동네 만들기 사업을 시행하고 있다. 올해는 사업 영역을 확대해 배리어 프리존을 시범적으로 만들 계획이다. 안양시 백신 접종률 전국 최다. 최대호 안양시장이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과 방역 지원에 나서고 있는 직원들에게 손편지를 써 격려했다. 자료사진. 삼십 일 안양시에 따르면 최 시장은 에스엔에스에 저의 작은 위로가 힘이 되면 좋겠습니다 란 제목의 글을 게시, 직원 사기 진작을 위해 직접 쓴 손편지를 내부 전자우편망을 통해 전 직원들에게 발송했다고 밝혔다. 최 시장은 코로나십구로 방역, 자가격리자 관리, 재난지원금 지원, 방역 현장 점검 등 전에 없었던 새로운 업무로 공직자들 일상에 많은 변화가 왔음을 언급했다. 또한 사월부터 시작된 백신 접종 지원 근무는 주말도 없음을 의미하는 월화수목금금금이 됐다며 직원들의 노고를 잘 알고 있음을 내비쳤다. 특히 직원들의 헌신적 노력은 안양시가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률 전국 최고 수치로 나타나고 있다고 밝혔다. 실제로 시의 백신 접종률은 지난 사월 이십이일 기준 접종 인원이 경기도 지자체 중 가장 높았다. 또 이십팔 일 집계에 의하면 일 번지차 접종 삼만 천오백사십구 명의 백이십칠 점 칠 퍼센트, 전국 사십오 점 칠 퍼센트, 두 차 접종은 삼천사백오십삼 명의 십육 점 삼 퍼센트, 전국 이 점 칠 퍼센트로 전국 최다 누적 접종률을 보였다. 최 시장은 백신 접종 관련 수시로 걸려오는 민원전화 응대로 퇴근 후에는 목이 아플 정도라는 동직원들의 이야기를 듣고 고맙고도 미안한 마음이 들었다고 적었다. 그러면서 일일이 만나 격려하지 못하는 서운함을 보태고 아내와의 연애 시절 손편지를 떠올리며 격려와 감사의 글을 전하기로 마음먹었다고 심경을 전했다. 최 시장이 쓴 손편지는 힘든 시기지만 더 큰 피해, 더 큰 어려움을 막기 위해선 선택의 여지가 없다며 접종과 방역의 끈을 더 팽팽히 당겨줄 것과 가족이란 생각으로 언제나 고맙고 감사하다는 말로 마무리 지어져 있다. 안성시 이천이십일 년 정보통신 보조기기 보급사업 신청 접수. 안성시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 및 경기도와 함께 신체적 경제적으로 정보통신에 대한 접근과 활용이 어려운 장애인의 정보격차 해소를 돕고자 이천이십일 년 정보통신 보조기기 보급사업을 추진한다고 밝혔다.
본 사업은 정보통신 보조기기 구매에 어려움을 겪는 장애인을 위해 제품 가격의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를 지원하는 사업으로 제품 가격의 십에서 이십 퍼센트의 금액은 본인이 부담해야 한다. 독서 확대기, 점자정보 단말기, 터치 모니터, 특수마우스, 음성증폭기 등 백십육 종의 정보통신 보조기기 중 시각, 지체 슬래시 뇌병변, 청각 슬래시 언어 등 자신의 장애 유형에 적합한 기기를 신청할 수 있으며 관련 자료는 정보통신보조기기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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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에프 사 유 점 오어 점 케이알에서 확인할 수 있다. 지원 대상은 장애인복지법에 의해 등록된 장애인 및 국가유공자 등 예우 및 지원에 관한 법률에 의해 상위 등급 판정을 받은 국가유공자이며 오월 일일부터 유월 십팔일까지 정보통신보조기기 홈페이지에서 직접 신청하거나 안성시청 정보통신과의 방문 또는 우편으로 신청할 수 있다. 지원 대상자 선정 결과는 칠월 십칠일 안성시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통해 확인할 수 있으며 자세한 사항은 정보통신보조기기 상담 전화 일오팔팔 이육칠공로 문의하면 된다. 안성시 제사십일 회 장애인의 날 기념식 개최. 안성시는 이십구일 안성맞춤랜드 남사당 공연장에서 사단법인 경기도장애인복지회 안성시지부 지부장 정토근 주관으로 제사십일 회 장애인의 날 기념식을 개최했다고 밝혔다. 이날 행사는 장애인의 자긍심과 장애에 대한 이해 및 사회적 인식 개선을 고취하기 위해 오전 열 시 식전 공연을 시작으로 장애인 인권헌장을 낭독하고 장애인 복지증진 유공자 및 유공공무원 마흔두 명에게 표창을 수여했다. 정토근 지부장은 기념사를 통해 이번 장애인의 날 행사는 코로나 십구로 제한된 인원만 초청하게 되어 안타까운 마음이지만 장애인들의 권리와 인권을 지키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노력할 것이며 경기도와 안성시에서 계획하고 추진하는 정책들이 장애인들의 삶에 잘 반영되어 행복권이 배가 되기를 바란다고 말했다. 행사에 참석한 김보라 안성시장은 장애인을 위한 제도와 복지정책이 부족하고 코로나 십구로 장애인들이 고충이 큰 것으로 알고 있다며 부족한 제도와 정책을 보완하기 위해 여러 방면으로 준비해 나가고 있으니 여러분이 혼자가 아니라 안성시가 함께하고 있다는 믿음을 가져주시길 바라고 내년 장애인의 날은 더 풍성하길 기원한다고 말했다. 한편 장애인의 날 행사는 매년 기념식과 어울마당으로 천오백여 명의 장애인들이 모여 축제 한마당을 펼쳤으나 올해 제사십일 회 장애인의 날 행사는 코로나 십구로 기념식만 간소하게 개최됐다. 안산시 체육회 안산시 장애인 체육회 하천변 보행안전 캠페인 실시. 안산시 시장 윤화섭는 시체육회 및 시장애인 체육회와 함께 많은 시민이 이용하는 안산천 화정천 산책로에서 보행안전 캠페인을 실시하고 있다고 이십칠일 밝혔다. 다음 달 말까지 진행되는 캠페인은 봄을 맞아 산책을 즐기는 시민이 늘어남에 따라 자전거 및 전동 킥보드 등 이동수단과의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마련됐다. 캠페인에는 시 공직자 및 시체육회 시장애인체육회 소속 직원 등 모두 이십여 명이 평일 또는 주말에 봉사활동으로 참여하며 많은 시민이 오가는 산책로를 중심으로 진행된다. 이들은 자전거로 및 보행로를 알리는 안내부터 자전거 제한속도 준수 및 보호 장구 착용, 전동 이동수단 운행금지 등 다양한 안전수칙을 담은 홍보물을 활용해 안전 캠페인을 실시한다.
윤화섭 시장은 많은 시민이 보다 안전하게 산책로를 이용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며 안산시 체육회와 안산시 장애인 체육회 임직원과 각동 체육회 회원들의 자발적인 참여에 감사하다고 말했다. 안산시 대학생 본인 부담 등록금 반값 지원 다음 달 이십일일까지 신청. 안산시 시장 윤화섭는 올해 일 학기 안산시 대학생 본인 부담 등록금 반값 지원 접수를 다음 달 이십일일까지 받고 있다고 삼십 일 밝혔다. 올해는 기존 한 단계 대상자 국민기초생활수급자 장애인 다자녀 가정의 모든 자녀의 두 단계 대상자인 차상위계층, 법정, 한부모 가정까지 확대됐다. 지원 대상 학생은 만 이십구 세 이하로 학생 본인과 가구원, 본인 기준 조부모 외조부모 부모 자녀 일 인 이상이 공고일 이월 이십이일 및 지원일 현재 안산시에 연속 삼 년 이상 또는 합산 십 년 이상 함께 거주하고 있어야 한다. 또한 한국장학재단의 국가장학금 지원 대상 학교에 재학 중이어야 하며 올해 일 학기 국가장학금을 필수로 신청해야 한다. 다만 대학원이나 외국 소재 대학 재학 학생은 제외된다. 재학생은 직전 학기 십이 학점 이상 이수와 함께 백분위 성적 육십 점 이상을 취득해야 하고 신입생, 편입생, 재입학생은 첫 학기에 한 해 성적 기준을 적용받지 않는다. 신청은 우편 및 온라인으로 가능하며 온라인은 시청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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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엔젠 점 고 점 케이알 또는 재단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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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엔젠피즈 점 오어 점 케이알에서 하면 된다. 윤화섭 시장은 안산시 대학생 본인 부담 등록금 반값 지원에 해당 학생들이 꼭 신청하길 바란다며 대학생과 부모님의 경제적 부담을 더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다. 한편 지원금은 국가장학금, 교내장학금 등을 제외한 실제 본인이 부담하는 등록금의 오십 퍼센트, 학기당 백만 원 한도이며 자세한 내용은 시청 홈페이지 또는 재단 홈페이지에서 확인하거나 제 안산인재육성재단 지역번호 공삼일 사일사 공구이사 과 안산시 교육청소년과 지역번호 공삼일 사팔일 삼사오삼로 문의하면 된다.